마태복음 스무두 장. 예수께서는 다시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어떤 왕이 자기 아들의 결혼 잔치를 크게 베푼 일에 비할 수 있다. 많은 손님을 초청한 왕은 잔치 준비가 끝나자 신하를 보내 시간이 다 되었음을 알리게 하였다. 그러나 모두 오기를 거절하였다. 그래서 왕은 다시 다른 신하들을 보내서 모든 준비가 끝나고 고기를 굽고 있으니 속히 오라고 전하게 하였다. 그러나 손님들은 그 초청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자기 상점으로 가고 또 어떤 사람들은 왕의 신하들을 때리고 죽이기까지 하였다. 그러자 왕은 몹시 화가 나서 군대를 보내 그 살인자들을 잡아 죽이고 동네를 불살라 버렸다. 그러고 나서 신하들에게 말하였다. 결혼잔치는 준비되었는데 초청받은 사람들은 올 자격이 없는 자들이었다. 이제 길거리에 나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초대하여라. 신하들은 거리에 나가 좋은 사람이건 나쁜 사람이건 가리지 않고 만나는 대로 데려왔다. 잔치집은 손님으로 가득 찼다. 왕이 손님을 만나러 들어와 보니 한 사람이 자기에게 준비된 예복을 입지 않고 앉아 있는 것이 눈에 띄었다. 그래서 왕이 이 사람아, 자네는 예복도 입지 않고 어떻게 여기 들어왔는가 하고 물었으나 그는 대답을 못하였다. 왕은 시종들에게 명령하였다. 이자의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아라. 거기서 가슴을 치며 통곡할 것이다. 이와 같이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많지만 택함을 받은 사람은 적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의 말씀에서 트집을 잡아 함정에 빠뜨릴 수 있을까 하고 모여서 궁리를 하였다. 그래서 자기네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이런 질문을 시켰다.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이 진실하시고 또 누가 두려워서 말을 못하거나 사람의 겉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일 없이 진리를 참되게 가르치시는 줄 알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로마 정부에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예수께서는 그들의 간교한 생각을 아시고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이 위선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으로 내는 돈을 내게 보여라. 그들이 데나리온 한 닢을 가져다가 보여드리자 이 초상과 글자는 누구의 것이냐? 하고 예수께서 물으셨다. 가이사의 것입니다 하고 그들이 대답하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놀라 당황하면서 떠났다. 같은 날에 사두개파 사람 몇이 예수께 왔다. 사두개파 사람들은 사람이 죽은 후에 부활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예수께 물었다. 선생님, 모세는 만일 어떤 사람이 자녀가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형수와 결혼하여 죽은 사람의 재산을 상속할 아들을 낳아 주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웃에 칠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첫째가 결혼해 살다가 죽었는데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형수는 둘째와 결혼하였습니다. 이 둘째도 아들이 없이 죽었고 그 여자는 다음 동생과 결혼을 하여 차례로 일곱째 동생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런 후에 그 여자도 죽었습니다. 이 여자가 칠 형제를 모두 자기 남편으로 삼았으니 부활 때 이 여자는 칠 형제 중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기 때문에 잘못 생각하고 있구나. 부활한 다음에는 결혼을 하지 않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처럼 된다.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한 것을 성경에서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나님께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이 말씀은 하나님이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들의 하나님이라는 뜻이다. 군중의 예수의 이 말씀을 듣고 깊은 감명을 받았다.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의 대답에 말문이 막혔다는 소문을 듣고 바리새파 사람들이 모였다. 그들 가운데 한 율법 교사가 예수를 시험하려고 물었다. 선생님, 모세의 율법 중에서 어느 것이 가장 큰 계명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다. 그러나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둘째 가는 계명도 이에 못지않게 중요하다. 모든 다른 계명과 예언자들의 요구는 이 두 계명으로 요약될 수 있다. 예수께서 바리새파 사람들이 둘러앉아 있는 자리에서 질문을 던지셨다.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가 누구의 자손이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다윗의 자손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께서 다시 물으셨다. 그렇다면 다윗이 성령의 감화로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부른 것은 어떻게 된 일인가? 다윗은 이렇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 임금에게 이르신 말씀이라. 여기 내 오른쪽에 앉아라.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앉아 있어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불렀는데 그리스도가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그들은 아무 대답도 못하였다. 그리고 그 후부터는 아무도 예수께 더 이상 질문하는 사람이 없었다.